오십에 돌아보니 그만하면 잘 살았다. 공수신퇴 천지도. 공을 세운 후에는 몸을 물리는 게 하늘의 도다. 흔히 인생을 마라톤에 비유한다. 과히 틀린 말은 아니다. 하지만 지나온 반평생을 돌이켜볼 때 내게 인생이란 장애물 넘기 경주라고 표현하는 게 더 적합할 것 같다. 그만큼 장애물이 많았다. 종류도 다양했다. 높이가 그다지 높지 않아 뛰어넘는 데 큰 힘이 들지 않은 장애물도 있었지만 감당할 수 없을 정도로 높고 견고해 뛰어넘으려다가 엎어진 적도 있었다. 학창시절에는 병약해서, 직장 생활을 할 때는 심약해서 장애물에 걸려 넘어졌다. 그때마다 심한 좌절감을 느끼고 스스로를 책망했다. 내성적인 성격 탓에 남들에게 알리지도 못하고 혼자 속앓이를 했다. 속으로 내 이름을 부르면서 너라는 인간은 도대체 왜 이렇게 못났니? 라는 말을 되풀이했다. 주먹으로 가슴을 치면서 통곡을 하기도 했다. 특히 견디기 힘들었던 때는 일이 잘 풀리는가 싶다가 막판에 변수가 생겨 넘어진 경우다. 그럴 땐 자책하는 기간이 길어지고 강도도 심했다. 모든 걸 상황 탓으로 돌리고 툴툴 털어버릴 수도 있었지만 성격상 그런 변명이 용납되지 않았다. 결국은 내 탓이었고 내가 부족했기 때문이라는 생각에 어떤 경우에도 나를 용서하지 못했다. 그러다 보니 더 힘들어졌고 몸도 마음도 더 아팠다. 인생의 반환점, 흔들리는 운명의 등불 앞에서 도덕경과 함께 법정 스님의 저서들을 읽었다. 스님이 쓴 스무 권 남짓한 책들을 모두 읽은 후 나는 나를 용서하기로 했다. 청정무구할 것 같은 법정 스님의 삶에도 장애물이 있었다. 법정 스님은 이해인 수녀님과 교분이 돈독했다. 둘은 수시로 편지글을 주고받으면서 수행자로서의 고단함을 나누고 서로를 위로했다. 여러 편지글이 있지만 사단법인 맑고 향기롭게 자료실에 남아있는 아래 편지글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다. 축약해 소개한다. 법정 스님께 이해인.
스님, 오늘은 하루 종일 비가 내립니다. 비 오는 날은 가벼운 옷을 입고 소설을 읽고 싶으시다던 스님. 시는 꼿꼿이 앉아 읽지 말고 누워서 먼 산을 바라보며 두런두런 소리내어 읽어야 제맛이 난다고 하시던 스님. 가끔 삶이 지루하거나 무기력해지면 밭에 나가 흙을 만지고 흙냄새를 맡아보라고 스님은 자주 말씀하셨지요. 언젠가 제가 감당하기 힘든 일로 괴로워할 때 회색 줄무늬의 정갈한 한지에 정성껏 써서 보내주신 글은 불교의 스님이면서도 어찌나 그리스도적인 용어로 쓰여 있는지 세상 감탄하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어느 해 여름 노란 달맞이꽃이 바람 속에 쏴 쏴 소리를 내며 피어나는 모습을 스님과 함께 지켜보던 불일암의 그 고요한 뜰을 그리워하며 무척 오랜만에 인사 올립니다. 이해인 수녀님께 법정. 수녀님, 광안리 바닷가의 그 모래톱이 내 기억의 바다에 조촐히 자리 잡습니다. 주변에서 일어나는 재난들로 속상해하던 수녀님의 그늘진 속들이 떠오릅니다. 사람의, 더구나 수도자의 모든 일이 순조롭게 풀리기만 한다면 자기 도취에 빠지기 쉬울 것입니다. 그러나 다행히도 어떤 역경에 처했을 때 우리는 보다 높은 뜻을 찾지 않을 수 없게 됩니다. 그 힘든 일들이 내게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알아차릴 수만 있다면 주님은 항시 우리와 함께 계시게 됩니다. 그러니 너무 자책하지 말고 그럴수록 더욱 목소리 속의 목소리로 기도 드리시기 바랍니다. 신의 조형 안에서 볼 때 모든 일은 사람을 보다 알차게 형성시켜주기 위한 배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산에는 해질녘에 달맞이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갓 피어난 꽃 앞에 서기가 조심스럽습니다. 심기일전하여 날이면 날마다 새날을 맞으시기 바랍니다. 그곳 광안리 자매들의 청안을 빕니다.
여느 문학작품 못지않은 수려한 필체와 그 안에 담긴 따스한 사람 냄새에 이끌려 두 사람의 사연을 반복해 읽었다. 그런데 보석같이 아름다운 이 편지글이 사단을 일으켰다. 어느 날 법정 스님은 이해인 수녀님이 자신에게서 받은 편지를 책으로 펴낸다는 소문을 들은 후 불같이 화를 내며 항의투의 편지글을 써서 보냈다. 골자는 내가 수녀님에게 보낸 편지의 소유권은 나한테 있다. 따라서 내 허락 없이 책으로 펴내는 건 월권이라는 것이었다. 무소유를 실천하는 법정 스님의 편지라고는 믿기 어려울 정도로 격한 감정을 쏟아내는 편지글에 이해인 수녀님도 단단히 화가 났던 모양이다. 그래서 풍문만 가지고 그게 사실인 양 질책하는 편지를 보낸 법정 스님에게 무척 섭섭하다는 내용의 편지를 보냈다. 편지를 받고 법정 스님은 자신의 처신이 너무 경솔했다며 이해인 수녀님에게 다시 사과의 편지를 보낸다. 내용 중에는 이런 글귀가 있다. 수도 생활을 일종의 장애물 경주에 비유해왔는데 돌아보니 장애물 경주에서 겨우겨우 종점에 가까워지면서 상처투성이라는 그런 느낌입니다. 법정 스님의 인간적인 자기 고백에 나는 마음의 위안을 얻었다. 법정 스님도 실수를 하는데 나는 오죽하겠는가? 너무 자책하지 말자. 잘할 때도 있고 못할 때도 있다. 사람이란 누구나 다 그렇다. 나를 용서하고 격려하자. 그리고 그 힘으로 남은 인생을 더 값지게 살자. 나는 그렇게 다짐하면서 스스로 책망하는 마음을 내려놓기로 했다. 노자는 말한다. 금은보화가 집에 가득해도 능히 이를 지키는 것만 못하다. 부귀를 누리면서 교만하면 스스로에게 허물을 남긴다. 공을 세운 후에는 몸을 물리는 게 하늘의 도다. 도덕경 구 장. 격려는 남은 인생을 더 값지게 살게 하는 원동력. 내가 나를 용서하지 못했던 건 공에 매달리고 집착했기 때문이었다. 성공이 있으면 실패도 있는 게 인생인데 성공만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다. 그런 생각이 나를 힘들게 했다. 공은 영원하지 않다. 언젠가는 사라진다. 성공했다고 좋아하고 실패했다고 좌절하는 집착의 굴레에서 벗어나지 못하면 영혼이 편해질 수 없다.
노자의 말처럼 공을 이룬 후에는 몸을 뒤로 물리는 게 자연의 섭리다. 식물원 산책길에서 만나는 식물들 가운데는 화려하게 꽃을 피우는 것도 있지만 힘겨운 투쟁을 하다가 꽃을 피우지 못한 채 고개가 꺾이고 시들어 버리는 것도 있다. 그들이 사람과 다른 건 실패를 자책하지 않는다는 점이다. 꽃을 피우건 피우지 못하건 자신의 자리에서 묵묵히 하루하루를 살아갈 뿐이다. 꽃을 피웠다고 공을 자랑하는 식물도 없고 개화에 실패했다고 의기소침해하는 식물도 없다. 자연을 닮으면 마음이 편해진다. 공에 집착하는 마음을 내려놓으면 자신을 용서할 수 있다. 나를 용서하기로 한 후 내 마음이 편한 걸 보면 도덕경의 가르침이 공허한 빈말 같진 않다.